안녕하십니까, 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이뮨온시아가 거래량이 지금 계속 들어오지 않으면서 눌림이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뭐 너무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지금 이뮨온시아가 크게 보면은 칠천오백 원 하고요. 여기 밑에 오천오백 원, 여기 사이에서 지금 박스권의 움직임이다라고 보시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뮨온시아가 지금 계속해서 가져가도 괜찮다라는 거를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저는 이뮨온시아가 사실 우리나라 뭐 아시는 것처럼 신약 개발 업체잖아요, 이뮨온시아가. 그래서 이제 유한양행하고 이제 미국의 항체 신약 개발인 소렌토 테라퓨틱스가 합작해가지고 만든 이제 면역 항암제 쪽으로 이제 신약 개발 전문 바이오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소렌토의 지분을 전부 다 인수를 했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든든한 뒷배가 있죠. 유한양행이 무려 육십칠 퍼센트의 어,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 신약 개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든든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금이죠. 그래서 이 자금을 바탕으로 계속 개발을 할 수 있는 뒷배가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 거기에다가 지금 파이프라인으로 지금 이뮨온시아가 나오고 있는 거는 지금 총 이제 네 개가 있죠. 그래서 아이엠씨 공공일, 그 다음에 공공이, 그 다음에 이공일, 그 다음에 이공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전부 다 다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일 같은 경우는 현재 임상 이상을 지금 진행 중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공공이죠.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중국에다가 기술 이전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공일하고 이공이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전 임상을 단계를 지금 지속 진행을 준비 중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뮨온시아가 또 기술력과 경쟁력 부분에서 좀 다른 경쟁회사와 별개로 좀 장점이 있는데, 뭐냐면 항체 발굴부터 개발, 생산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는 많이 없습니다. 보통은 개발만 하고 끝인데 이뮨온시아는 생산까지도 좀 진행을 할 수 있는, 거기에다가 가장 큰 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뒷배, 유한양행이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시너지다. 이미 유한양행이 전 세계적으로 유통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유통망을 활용을 해가지고 어, 저는 이뮨온시아가 신약 개발을 하면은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 면역항암제에 대한 시장도 계속해서 지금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이뮨온시아가 이제 신약에 대한 개발이 현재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기대감으로 충분히 주가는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다만 주식이라는 것 자체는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이뮨온시아가 시원하게 거래량이 들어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이제 여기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노란색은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파란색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매도에 대한 화살표가 떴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끝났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당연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오니까 어, 밑에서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어, 이뮨온시아를 나는 단기성으로 팔래 이랬으면은 어, 뭐 화살표 떴을 때 제가 또 매도하자라고 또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기도 했었고요. 그러면 주주분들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고 했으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라는 것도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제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육십 분 봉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주식은 항상 거래량이 어디서 터져야 되냐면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지금 이뮨온시아의 육십 분 봉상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지금 어디 자리 잡고 있어요? 지금 핑크색으로 제가 다시 표시를 해드리면 딱 현재 여기 육천육백 원과 육천팔백 원 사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매물대가 두껍기 때문에 결국은 매수에 대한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면 반드시 요 매물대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전혀 못하고 있죠. 제가 그래서 매매하는 방식도 뭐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안 터진다? 그러면 눌림에 대해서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면 다시 돌파를 시도를 하는 거고, 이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횡보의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주분들한테도 지금은 또 눌림목의 구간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눌림목에 왔을 때는 또 어떻게 해요? 또 싸게 사는 거예요. 왜? 어차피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신규 상장을 했을 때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아직 뒷구간에서 빠져나가는 형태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은 싸게 살려고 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올랐을 때는 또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 그때 우리는 또 매도에 대해서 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칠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를 돌파하기 전까지. 왜? 가장 중요한 매물대가 지금 현재 칠천오백 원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요 매물대 돌파 못하면 어차피 이뮨온시아 위로 절대 상승 못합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해 주시고 씨알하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저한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오면 매도합시다 라고 제가 알려드릴 거고, 눌렸을 때는 또 한번 매수하자라고 제가 문자로 알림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요 매물대라는 것만 잘 활용을 하셔도 어, 매매하시는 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어떻게 파동이 만들어지는지 진짜 파동 공략하는 방법을 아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그거 설명드리고 나서 이뮨온시아 최종 요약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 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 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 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육십 분 봉상으로 와서 이뮨온시아 제가 최종 요약을 할 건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머리 위에 굉장히 좀 두꺼운 매물대가 지금 자리를 잡고 있어요. 상대적으로 지금 요 밑에가 매물대가 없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은 죽는 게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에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터진다라는 건 요 위에 매물에 대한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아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없이 계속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또 한 번 다시 이뮨온시아는 위로 또 상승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서 그 상승을 만들어낼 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도 여부를 최종 결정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